성함은 어떻게 되세요?
전영덕입니다.
연세는 어떻게 되세요?
원래는 팔십오 세인데 지금 나이가 줄어서 사십오 년생으로 되어 있습니다.
그럼 태어나신 고향은 어디세요?
충북 괴산입니다. 좀 뭐 너무 제가 개, 개구져 가지고 높은 다리에서 뛰다가 뛰다가 다리까지 분지르고 그랬었어요. 재미나게 노는 거는 뭐 원래 또 노는 걸 좋아하고 축구, 그 어린 것들이 같이 왜 운동에서 축구하고 그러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런 거 다 했습니다. 개구져 가지고 어머님, 아버님 말씀을 잘 안 듣고선 또 농땡이도 치고 그랬습니다.
어떻게 농땡이 치셨어요?
그러니까 뭐 학교 갔다가 공부하라면 또 옆에 가 몰래 가서 놀다가 가고 이렇게. 예.
그 놀이는 주로 무슨 놀이를 하셨어요?
그래서 놀이는 저 선생님한테도 말씀드렸다시피 학교에서 그 공 차고 하는 거, 그, 그런 거 많이 했습니다.
개울가에도 많이 가고.
예, 예, 예.
네네, 그러셨어요?
예, 개울가에 가서 저 뭐 중투라지도 잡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많이 했어요.
그래서 그 고기 잡아가지고 뭐 하셨어요?
어, 집에 와서 끓여 먹, 어, 엄마 갖다 드리면 엄마가 끓여주고 그래. 뭐 어리서는 뭐 그런 것까지는 생각 못 했고, 내가 이제 좀 나이가 먹어서 이제 군대 가서, 군대 가서도 우리 나이 때는 그 월남전쟁 차출을 많이 해가지고 왔어요.
네네.
파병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거기가 있어서 영어 좀 잘하는 척 해가지고 영어 좀 나오려고 그래가지고 미군 부대 카투사 근무를 해, 제대했어요.
그래, 꿈은 뭘로 꾸셨어요?
아이, 그 뭐, 꿈이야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걸 뭐 어떻게 뭐 제대로 될 게 없습니다.
없으셨어요? 아, 그래도 내가 바랐던 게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.
아이, 내가 하, 하, 하고 싶은 거야 진짜 많았죠.
하고 싶은 거.
참 나가서 동, 저 뭐야, 나라 일도 돌보고 뭐 이렇게 하고 싶었었어요. 실패한 거라고 한 거는 뭐 크게 뭐, 크게 뭐 그렇게 뭐 따질 건 없습니다.
그 결혼해가지고 참 내가 그 희한하게도 여자도 그 외가 동네를 갔다가 그것도 우연한 사이에 만나가지고 그 외가 동네 같은 어, 우리 어머니하고 같은 김씨 같은 성씨를 만나가지고 거기서 저기 해가지고 결혼하고 이렇게 하고 잘 지내고 그 애들도 잘 낳아주고 사남매 낳았습니다.
네. 예.
그래가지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아니 뭐 내가 좀 잘 해주지 못한 거 미안할 뿐이지 뭐, 뭐 모습만 아무래도 좀 그렇잖아요.
그래도 사모님이 고마웠다든가 뭐 이런 거는,
고맙죠. 그건 진짜 우리 근데 손 가정에 와가지고 잘 이끌어주고 사남매는 놔주고 부모님들한테 잘해주고 그래서 고맙죠.
어. 그래서 지금은 그, 어, 사모님한테 어떻게 해드리고 계세요?
하라는 대로 다 하고 있습니다. 시키는 대로 합니다. 애들이 잘 커줘서 고마워서 그냥 뭐 저들 하는 대로 잘 보고 있었습니다.
어디 여행 갔다 오신 건 없으세요?
어, 저기, 여, 큰 딸내미 결혼하기 전에 여기 또 직장에 다녀가지고 저 외국 여행도 보내주고, 작은 딸내미는 지금도 저 제천 있는데 그 의료보험에 거기 나, 나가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잘해줘요.
어.
내가 그 공부를 못해가지고 농고, 제천 농고 거기 근무했어요.
농고에 근무하셨어요?
예, 예.
행정실에 근무하셨어요?
예.
아, 그러셨구나.
즐거웠던 건 내가 남한테 해고 일을 안 하니까 동네에서 인정해가지고 동네 일까지 보고 동네 통장까지 보고 뭐 이렇게 잘 지냈어요.
어, 그러셨어요?
힘들 적에는 그냥 뭐 저기 내 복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잘 지냈어요. 뭐 크게 없습니다. 그냥 그대로 그냥 평범하게 남한테 해코지 안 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와서도 가만히 안 있고 장기 바둑 다 하고 아주 진짜 즐겁게 지내요.
어.
소망이라는 거야 뭐 잘, 잘 되는 거죠. 뭐 우리 이제 이마치 잘 지내시가. 가족들한테 뭐 너무 고맙다는 말밖에 더 있어요. 뭐 고맙지요. 뭐 가족들이 너무 잘해주고 하니까 고맙지요. 뭐 당부하고 보면 잘들 살으라는 말밖에 더 있어요. 뭐.